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패스코리아에서 외환전문역 강의를 하고 있는 안준호 관세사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여기 나와 있는 저희 신용장 통일규칙과 국제무역규칙이라고 하는 제5판 개정사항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고자 합니다. 이 교재는 저희 2022년 4월 15일 날 인쇄가 됐고요. 저희가 이번에 준비하게 되면 이 교재를 가지고 공부하실 것 같은데, 혹시 기존에 공부했던 분이 있다고 했을 때 이 교재가 어떤 내용이 바뀌었는지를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간략하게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일단 개정 배경부터 같이 보겠습니다. 개정 배경은 저희 교재상에 보면 나와 있는데요. 여기 보니까 이제 크게 ISBP 745의 내용하고 2017년도 이후 발표됐던 ICC의 공식 의견하고 결정을 반영해서 내용을 대표적으로 수정하고 보완을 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일단 주의할 게 뭐냐면, 저희 사실 이렇게 봤을 때는 저희 공부하는 내용들도 많이 바뀌었을 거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사실 규정 자체가 바뀐 것이 아니기 때문에 이 내용이 사실은 공부를 할 때는 도움이 될 수 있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어떤 새로 책을 준비를 완전 새로운 내용을 정리하는 형태로 가는 건 아니고요. 기존의 내용에서 조금 더 이제 사례가 추가되거나 아니면 해설이 추가되거나 해서 조금 더 이해를 돕기 위한 내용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밑에 볼게요. 개정사항 첫 번째로는 사례 추가라고 하는 것이 있습니다. 기존의 버전을 저희가 제4판이라 불렀을 때 그 4판의 규정에 대해서 보게 되면 비교해보면 이렇게 사례가 추가된 것이 있어서 내용을 보다 다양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눈에 보입니다. 밑에는 제가 예시로 가져왔는데요. 여기 제4판에 보시면 앞에 나와 있는 신용장 통일규칙 특정 조항의 변경 배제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보시면 기존에 사례가 두 가지가 있었는데 이번에 개정이 되면서 사례 3번이 추가가 됐습니다. 제가 여기는 간략하게 정리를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것만으로는 내용을 자세하게 볼 수는 없지만, 저희 교재를 보시면 기존의 사례 2번을 제외, 사례 2번 빼고도 사례 3번에서 내용들을 추가하는 게 있다 보니까 이 내용까지 같이 보게 되면 아무래도 조금 더 이해력이 높아질 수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가볼게요. 두 번째로는 이제 해설이 추가됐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기존의 규정에 비교해 봤을 때 원래 있던 내용에서 여기 보시는 것처럼 조금 더 내용이 많이 추가가 됐습니다. 모사 서명이라는 것을 제가 샘플로 가져왔는데요. 기존의 내용을 봤을 때도 이해를 못하는 정도는 아니었지만 그 내용들을 보다 이렇게 자세하게 내용을 넣고 있어가지고 아무래도 이걸 봤을 때 조금 더 이해력이 높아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ICC 의견이 추가된 것이 있어요. 여기 밑에 보이시죠? 여기 보면 세 번째고요. 여기 나와 있는 것이 이제 2017년도 이후에 발표됐던 ICC의 공식 의견, 결정이라고 하는 부분을 제5판에 추가를 하게 되면서 밑에 나와 있는 것처럼 이제 어떤 질문 답변, 여기 보시면 질문이 있고 답변이 있죠. 이런 것들을 보여주면서 보다 자세하게 내용들을 이해할 수 있도록 규정들이 일부 추가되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표현이 이제 수정된 것이 눈에 보입니다. 기존에 보시면 신용장의 서류 거래라고 했던 것들을 신용장의 서류적 거래 이렇게 하고 추상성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어요. 저희가 신용장의 특성 중에 하나인 추상성은 신용장 거래를 하게 됐을 때는 어떤 물품이나 실제를 가지고 보는 것이 아니고 서류 자체를 가지고 심사를 한다. 그 말인즉슨 서류가 일치가 되면 그것은 신용장도 일치가 되는 것으로 보는 것이고, 서류가 일치가 된다 하더라도 어떤 서류가 불일치한다 하더라도 물품이 일치가 된다, 이런 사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보다 알기 쉽도록 이렇게 덧붙인 내용들이 있고, 밑에 보시면 두 번째로 수익자의 동의라고 하는 것이 있죠. 요거는 신용장의 조건 변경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 여기 보니까 원래는 수익자의 동의라고 나와있던 것이 이렇게 보다 자세하게 조건이 변경되기 위해서는 수익자의 동의가 필요하다라고 해서 보다 명확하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이제 우편 확인서 무시라고 했을 때는 사실은 이 목차만 봤을 때 이 내용들이 사실 어떤 것을 의미하는지를 잘 파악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보다 자세하게 진정성이 확인된 전신은 유효한 신용장 또는 조건 변경으로 인정한다. 이 내용은 저희 UCP 600 제11조에 가서 보면 그 사전에, 그렇죠, 보냈었던, 우편으로 보낸 것이 아니라 사전에 보냈었던 어떤 전신이라든지 여기 나와 있는 어떤 조건 변경, 전신에서의 신용장이나 어떤 조건 변경의 경우에도 그 자체가 유효한 것으로 인정하는 조항이 나오는 게 있는데요. 그거에 관련해서 이렇게 보다 자세하게 내용들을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이거는 하나씩 예시로 보여드리는 거라서 마치 양이 별로 없어 보일 수가 있는데, 실제로 이 교재를 가서 펼쳐보시면 사판하고 비교해 보시면은 많은 내용들이 좀 바뀐 것들이 눈에 띕니다. 사실은 이제 사례 추가, 해설 추가라고 하는 것도 있긴 하지만 그것보다도 제가 봤을 때는 전반적인 내용들이 이렇게 용어들이 많이 바뀌었다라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 기존에 있던 내용들도 같은 내용이라 하더라도 요거를 이제 바꿔서, 표현을 바꿔서 거의 저희 전체적으로 내용들이 바뀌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 책을 가지고 공부하는 것이 보다 좀 더 이해가 더 좋지 않나, 보기 편하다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거 말고 저희가 나머지 부분들은 이제 UCP 600을 제외한 ISBP, ISP, URDG 이런 것들은 사실 영문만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떤 규정 자체가 바뀌거나 추가된 것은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UCP 600에 관련해서 내용들이 보다 좀 더 이렇게 풍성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기존에 공부를 했던 교재를 가지고 준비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다고 보지만 그래도 이제 바뀐 내용을 가지고 공부하게 되면은 내가 조금 더 이해를 더 잘할 수가 있다 정도로 이제 마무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희 외환전문역 2종 2과목에 나와 있는 신용장 통일규칙과 국제무역규칙 이 제5판에 대한 개정사항들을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